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합니다. 우리 이번 달에 어, 레티놀 콜라겐 앰플 메가샵 마스크 신상품이 나와서 우리 고객님들께 이렇게 어, 라이브로 설명해 드리려고 오늘 라이브를 열었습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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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정말 제가 요즘에 자주 하는 마스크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라이브 이거 찍는다고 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네. 네.
할 말이 너무 많으니까 어, 정말 이거는 내돈내산의 정말 찐 후기로 어, 오늘 라이브 방송이 좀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기대가 너무너무 되네요. 언니가 정말 좋아하는 마스크잖아요.
네네. 어, 네네. 요게 이제 정확한 이름은 네티 콜라겐 앰플 메가샷 겔 마스크라고 이제 프리메라에서 이렇게 신제품으로 나왔는데요.
네. 네네.
정말 단 하나의 스페셜 케어라고 한다면 어, 프리메라 겔 마스크가 아닌가 싶어요.
음, 프리메라.
어, 콜라겐 마스크.
네. 네.
우리가 요즘에 이제 겨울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그럼 어때요?
네.
피부가 많이 춥기도 하고.
춥죠? 어, 네.
어떠세요, 은미 씨?
거칠어지고요. 좀 더 칙칙해지고 피부가 축축 늘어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좀 기분이 안 좋은데 그랬을 때 어, 피부과 샵을 가야 되나?
음. 어. 음, 음. 그쵸. 어.
어, 어떻게 더 피부를 업그레이드해서 관리를 해야 되지?
음, 음. 음.
그런 고민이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음, 음. <clears throat> 그쵸. 아무래도 이제 겨울바람을 맞게 되면 피부는 굉장히 이제 수분을 잃게 되고 건조해지잖아요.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 노화에 따른 그런 이제 징후도 이제 나타나게 되고 피부에서 그래서 더욱 이제 조금 선명해지는 그런 피부를 좀 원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피부 건조하죠.
네네. 네.
칙칙하죠. 또는 피부 탄력이 떨어지죠. 그리고 우리가 항상 하는 그 스킨케어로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상태가 있어.
네. 너무 부족해요.
약간 이 퍼센트가 부족해.
부족해요.
그 이 퍼센트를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요 프리메라 겔 마스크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그리고 우리가 그 이 겔 마스크가 정말 프리메라에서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콜라겐 플러스 레티놀까지 조합된 그러한 최고 업그레이드된 마스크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뿜뿜 됩니다.
그쵸. 어. 음, 음. 네네. 음, 음. 그렇죠. 어, 기대되네요, 진짜.
네.
어.
네네.
정말 이 제품을 처음에 나왔을 때 저는 이제 콜라겐이라는 성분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네, 콜라겐 마스크라고 해서 굉장히 기대감이 있었어요.
네네. 네.
근데 처음에 딱 사용했을 때에는 이제 딱 피부에 붙였을 때 그날 첫날에는 어, 좀 건조한 것 같아 라는 제 그 후기, 좀 후기, 어, 반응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어, 그랬는데 며칠 있다가도 일단은 제가 샀으니까 써, 써야 되니까.
네네네.
근데 붙이면 붙일수록 어, 그 다음날 그 화장한, 화장을 했을 때 정말 피부 결이라든지 또는 그 피부 안색, 또 투명도, 광 이런 게 정말 달라지는 걸 느끼면서 요즘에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저의 그 스페셜 케어 루틴으로 집어넣은 어, 마스크가 바로 이 프리메라 겔 마스크예요.
네. 음. 네네. 네네. 네.
우리가 마스크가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엄청 많죠.
음.
음.
엄청 많고요. 저는 이 프리메라 겔 마스크가 참 신기한 게, 음, 우리 스킨케어를 전부 다 다 해주세요.
음. 음.
저의 사, 그 사용법은 전부 다 다 그 크림까지 싹 영양 보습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를 딱 붙여주시면 그 고유한 그 영양 성분이 이 겔 마스크와 함께 밀착이 되어서 그 좋은 성분들이 진피까지 쑥 들어가는 그러한 결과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그쵸. 음. 그쵸. 네네.
그래서 아침에 세안을 할 때 정말 달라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캡처봐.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요거는요, 정말 그 집에서 정말 나는 스페셜 케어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정말 피부가 요즘에 푸석하고 또 피부가 건조하고 탄력이 떨어진다 하시는 분들, 또는 우리가 정말 좋은 고가의 스킨케어를 발라요, 매일.
네네네. 네.
그런데 그게 조금 더 그 흡수율을 좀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는 다음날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
네. 네.
뭐 모임이라든지 중요한 약속이라든지 막 이런 이벤트가 있는 전날에 하시면 정말 좋고요.
음.
또는 어, 그 우리 슈퍼 콜라겐 이제 마시잖아요.
네.
어, 그거 마시면서 함께 콜라겐을 좀 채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너무 만족하실 제품이에요.
네네네. 음.
저 또한 이 제품을 쓰면서 너무너무 이렇게 저 어제 저녁에 하고 왔어요, 실은.
어, 그래서 이렇게 광채가 나시나 봐요.
어, 어제 저 하고 온 지금 피부거든요.
네네.
근데 정말 어,
네. 확실히 진짜 이거를 하면은 피부의 광채뿐만 아니라 탄력까지 이렇게 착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네. 탁 올라가는 느낌이 있어요, 정말. 그 리프팅된, 어, 느낌?
이게 여자들만, 어, 여자들만 화장할 때 그 느끼는, 세수 세안할 때 느끼는 그 기분이 있거든요.
응, 응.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오늘 와서 괜히 이게 거울만 보는 거야, 한 번씩.
네. 네. 네네네네.
어제 이거 했는데 조금 뭔가 좀 이쁜, 이쁜 점이 있을까? 뭐 달라졌을까? 하면서 이렇게 거울을 보게 되더라고요.
네네네네.
어, 그만큼, 어, 중요한 이, 그 약속이 있기 전에 한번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네. 네네.
또 고객 리뷰도 엄청 좋잖아요.
그렇죠. 어, 리뷰가 좋죠.
어.
이 프리메라 겔 마스크가 어, 총 일곱 장이죠.
음.
일곱 장에 이게 칠천 원이에요.
일곱 장에 가격이 하나에 칠천 원고.
예, 칠천 원인데 고가이기도 해요.
어.
어찌 보면은 이 마스크팩이 고가이기도 한데, 네.
그쵸. 음, 요즘에 저렴한 것도 많으니까.
근데 에스테틱 샵에서 이렇게 관리를 받으면 오히려 그 가격이 더 비싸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시간도 많이 들고 돈도 많이 드는데 집에서 이렇게 마스크팩 하나로 에스테틱을 바른 것처럼 그런 효과를 느끼신다면은 전혀 아깝지 않은 정말 가성비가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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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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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음. 그쵸. 그리고 제가 이제 고객분들을 만나 보잖아요.
네.
그러면 하시는 말씀이 마스크팩 좀 좋아하는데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 거 말고 너무 이렇게 흐르니까 막 옷에 묻고 목에 묻고 해서 싫대요.
네. 네네. 네네, 맞아요. 네.
그런데 저희 콜라겐 마스크는 전혀 흘러내림이 없이 정말 피부에 이 굴곡에 맞게 촥 밀착이 돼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쫙 밀착이 되면서 그 안에 피부에 콜라겐이 쫙 이렇게 흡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 피부가 그 다음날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laughs> 너무 좋은 이 겔 마스크.
네네. 네네네.
어, 이제는 그 콜라겐뿐만 아니라 레티놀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굉장히 믿고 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어. 네네. 네. 네. 네네.
네.
그리고 어, 그 리뷰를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 대표님도 가끔씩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마스크를 했을 때 이렇게 막 끈적거려가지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달라붙는 게 싫대요.
네. 네네. 오, 진짜 싫죠.
찝찝하고 싫은데 저희는 그러지 않잖아요.
네. 음.
그리고 마스크팩을 붙였어. 그리고 잠이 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럴 때도 문제가 없어요.
<laughs>
오래 붙이면 붙일수록 이제 좋은데 너무 이제 오래는 그렇고 저는 저 같은 경우는 한 1시간 정도 하는데 어떤 분은 또 세 시간 정도 그렇게 붙이고 주무시기도 하더라고요.
네. 음. 음. 네네네. 어, 주무시기도 하시는데, 어, 저는 특별히 진짜 한 시간 정도 하신다고 했잖아요.
음, 음.
딱 그 정도면은, 네네네.
네, 네. 어, 한 시간 저는 딱.
그 정도면은 괜찮더라고요.
어, 크림까지 다 바른 상태에서 이 마스크팩이 이제 그 얼굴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 딱 붙이고 아랫부분 붙이고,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동그라미 부분이 이렇게 구멍 난 데가 있잖아요.
네. 네.
거기에 또 이렇게 타원형 모양의 또 조금 잘라진 부위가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눈가나 이 팔자주름에 한 번 더 붙인 다음에 우리 마스크팩을 붙이시면 더 효과가 더 좋다라는 거.
네. 네네. 네. 음, 맞습니다.
네, 하나의 팁입니다. 네, 그리고 마스크팩을 한 다음에 다시 또 크림을 한 번 더 발라주면, 어, 마무리로 발라주시면 더 오랫동안 그 콜라겐 성분을 유지할 수도 있고 피부가 촉촉해지니까 제가 사용해본 결과, 네, 이것도 팁입니다.
네네네. 네. 마무리로. 음. 네. 네.
너무 좋더라고요.
네네네. 야, 이제 오늘부터 우리 고객님들이 이 마스크팩 다 하신다고 하시겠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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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달 신상이기 때문에 꼭 구매를 하시고요.
네. 네.
어, 이번 달에 구매를 하시면 이 칠천 원짜리 마스크팩 한 장을 더 드리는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꼭 이번 달에 사용하셔서 더 예쁜 피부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드림. 네. 네. 음, 음. 네, 네.
네네네.
네.
그러면은, 어, 이 일곱 장의 가격이
음. 음. 사만 구천 원.
네, 사만 구천 원입니다.
음.
우리 고객님들.
네.
그래서, 어, 이 칠천 원이지만 고가이지만 전혀 이게 아깝지 않아요.
네. 네. 음, 음.
굉장히 아깝지 않아요.
그렇죠. 자, 올인원 안티에이징을 원하시는 분.
네. 네.
네. 단 한 장으로 완성하는 광채 피부 원하시죠?
네.
네.
네네.
꼭 프리메라 겔 마스크, 콜라겐 겔 마스크 한번 사용해 보시면 그런 경험 하실 수 있습니다.
네네. 더 오늘도 예뻐지시고요. 아모레 제품 라이브 방송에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매 원하시면 여기, 여기, 네, 하단에 있는, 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상, 어, 하단에 있는, 어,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댓글 주시면 어, 오투 언니와 쪼 언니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쩌다가 쏟아버리셨어요.
이게 내려오면서요.